이거 무슨 정식이에요, 사장님?
대구탕.
대구탕 정식이야?
네.
우와, 맛있겠다. 현지인이 추천해주신, 아, 감포 토백입니까?
네.
<laughs> 맞아, 맞아, 고맛집이죠.
고마죽이 맛있어.
어, 멍게?
멍게.
아, 멍게 주시네.
멍게. 자연산 돌비야.
이야, 정식이 전복을 준다. 이게 만원짜리 그냥 말이 되나?
시원하게 좋아요, 그냥.
와, 반찬 끝도 없다. 이야, 엄청납니다. 우와, 엄청나.
오, 잘 나온다.
반찬이 10가지 정도 나오고요.
오, 이거 알이.
오늘은 대구탕입니다. 야, 근데 이게 전복장하고 새우장까지 이래 주네요.
이것 봐.
와, 뭔데? 와, 엄청나네. 생선의 본연의 맛을 잘 살렸네. 무시의 시원한 맛 있잖아.
생선도 신생을 생목해야지 맛이 나지.
어. 야, 이런 맛집은 어디에도 없다.
둘 셋 다 머리가 안 좋은 거죠.
맛있다.
진짜 맛있어. 거짓말 안 하고.